저는 군대 다녀와서 대학 다니고 있는 20대 중반의 남자입니다. 제게는 어릴 적부터 같은 동네에서 자라온 정말 친하게 지내는 친구가 있어요. 우리가 너무 친하게 지내다 보니 부모님들끼리 다 알고 계실 정도고 아무 때나 서로의 집에 찾아가도 이상하지 않은 친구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얘가 남자로 태어났더라면 진짜 절친이 되었을 텐데 여자라서 좀 불편해요. 어릴 때는 아무 거리낌 없이 잘만 놀았는데 우리가 성인이 되고 나니 저도 모르게 여자애를 대할 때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서로가 남자친구, 여자친구 사귀는 것도 다 봤고 한 명이 헤어지면 같이 술 마시며 위로도 해준 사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가 서로를 이성으로 느끼는 일은 절대로 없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도 그럴 것이 얘랑 저랑 지금까지 술 먹고 완전 꽐라가 될 때까지 함께 있었는데 한 번도 뭔가 남자 여자 사이에서 일어날 만한 느낌이 없었습니다. 얼굴도 예쁘장한 여자애지만 전혀 스파크가 일어나지 않아요. 얼마 전에도 둘이서 새벽까지 술을 마시고 택시 타고 여자애네 집에 데려다 준 적이 있어요. 어머님께서 걱정되셨는지 아파트 앞에 나와 계셨는데 제가 집까지 데려온 걸 보고는 너랑 같이 있었니? 전화 좀 미리 해주지 그랬어. 라고 말씀하시곤 별다른 말이 없으셨어요. 서로의 부모님들끼리도 잘 알고 둘이서 여행을 다녀온다고 해도 아무런 걱정을 하지 않는 그 정도의 사이였어요. 어쩌면 부모님들은 우리가 이어지길 바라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영원할 것 같았던 우리의 친구 사이가 최근에 크게 흔들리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자애는 3년 전 만나던 남자친구와 헤어진 뒤로는 사귀는 사람이 없었고 저는 군대 전역하고 새로 만나서 사귀던 여자가 있었어요. 한참 잘 만나고 뜨겁게 불타오르면서 좋았었는데 제 여자친구가 갑자기 다른 남자가 생겼다고 이별하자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전혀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차여버려서 마음의 상처가 정말 크더라고요. 밤마다 맨날 술 먹고 헤어진 여자친구에게 전화해서 다시 만나달라고 징징거릴 정도였으니까요. 그때 힘들었던 저를 위로해주고 같이 술 마셔준 녀석이 바로 오늘 이야기할 이 친구입니다. 제가 헤어져서 슬퍼하는 걸 알고 난 뒤로부터 우울해하고 집에만 처박혀서 술만 먹고 있던 제게 전화를 해서 불러내더라고요. 야, 아직도 못 잊어서 그러고 있냐? 내가 술 사줄게. 빨리 튀어나와라. 그런 식으로 저를 우리 동네 앞으로 불러내서 거의 매일같이 술을 마셨어요. 정말 많이 힘들었는데 매일 여자애랑 술을 마시고 마음속에 있는 말들을 털어냈더니 조금씩 잊혀지는 것 같고 회복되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 둘 다 술을 적당히 잘 마시는 편이었고 저는 보통 3병 정도, 여자애는 2병을 마셨어요. 하지만 매일같이 술을 먹다 보니 간이 버티질 못하는지 주량이 점점 줄더라고요. 그러다 하루는 전날에도 술을 많이 마셨는데 또 먹자고 불러내더라고요. 야, 너 너무 달리는 거 아니야? 나보다 술도 잘 못 먹으면서. 여자애가 술 취해서 돌아다니다가 큰일이라도 나면 어쩔라 그래? 제가 뭐라고 해도 얘는 한 번 먹자고 하면 끝까지 포기할 줄을 몰랐어요. 내가 술 취하면 너가 집까지 데려다주면 될 거 아니야. 잔말 말고 빨리 나와. 나 술 마시고 싶어. 결국 그날도 우리 둘은 술을 마시기 시작했어요. 1차에서 소주 3병을 마시고 둘 다 기분 좋게 적당히 취한 상태였는데 저는 그녀에게 이쯤에서 집에 들어가자고 했더니 남자가 그거 마시고 취했냐면서 자기는 한 잔 더 마셔야겠다고 옆에 있는 다른 술집을 찾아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평소보다 적게 마셨는데 살짝 술이 올라오고 알딸딸해져서 이대로 더 마셨다가는 큰일 나겠다 싶어 여자애 눈치 보면서 안 마시기 시작했고 여자애 혼자 한 병 반 정도를 더 마시더니 결국 그 자리에서 완전 꽐라가 되어서 널브러지더라고요. 한참을 엎드려 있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화장실 간다고 나가더니 돌아오질 않았습니다. 걱정되는 마음에 찾으러 나갔는데 술집 옆에 골목에 주저앉아서 오바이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걱정도 되고 답답하고 한심해서 야, 너는 애 이기지도 못하는 술을 이렇게까지 마시냐? 라고 등을 두드려줬고 어느 정도 진정되는 모습을 본 뒤로 다시 술집에 들어가서 그때까지 나온 술값을 계산하고 나와서 여자애를 부축하고 걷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가만 생각해보니 이 정도로 인사불성으로 취해서 집에 들어가면 얘네 부모님한테 혼날 것 같았습니다. 아무리 저를 믿고 편하게 생각하신다고 하지만 이 정도로 취한 건 저도 본 적 없거든요. 한밤중에 다 큰 여자애를 데리고 어디 갈 만한 곳이 없더라고요. 비틀거리는 여자애를 부축해서 밤거리를 걷다가 일단 술을 좀 깨야겠다 생각해서 눈앞에 보이는 편의점으로 들어갔어요. 뭐라도 마시게 해서 술을 좀 깨워야겠다는 생각이었는데 여자애가 몸을 제대로 못 가누니까 데리고 다니기 짜증나더라고요. 편의점 앞에 있는 파라솔 벤치에 여자애를 앉혀두고 저는 음료수를 사서 나왔습니다. 근데 번화가에 있는 편의점이라 그런지 그 잠깐 사이에 제 친구에게 남자들 몇 놈이 달라붙어서 찝쩍거리고 있었어요. 술 취해서 해롱거리는 여자애한테 자기들이랑 놀자면서 찝쩍대는 남자애들을 보니까 갑자기 눈이 돌아가서 제가 달려가 그 남자애들을 밀어내고 친구를 데리고 일어섰습니다. 야, 너 뭐야? 그놈들의 말에 저는 남자친구라고 대답을 했고 여자애를 부축하고 걸어갔어요.
뒤에서 뭐라 하는 소리가 들렸지만 제가 싸움을 잘 못해서 못 들은 척하고 걸어갔습니다. 야, 너가 내 남자친구야? 술 취해서 비틀거리는 와중에도 귀는 열려 있었는지 다 듣고 있었나 봐요. 여자애한테 편의점에서 사온 음료수를 좀 마시게 하고 정신 좀 차리라고 했는데 아까보다 더 취해서 걷기 힘들다면서 제게 안기고 앵앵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난감하더라고요. 다 큰 여자애를 데리고 어디 갈 곳도 없었고 주변엔 온통 술집이랑 모텔뿐이라 우리가 들어갈 만한 곳도 없었습니다. 일단 어디로든 가야겠다 생각해서 여자애를 업고 걸어가고 있었는데 모텔을 몇 개쯤 지나쳐갔을 때 갑자기 뒤에 업힌 여자애가 제 귀에 대고 말을 하는 겁니다. 너 내가 여자로 안 보이니? 사실 그동안 여자로 안 보인 건 아니었어요. 걔가 좀 예쁘기도 하고 특히나 키도 크고 몸매도 좋아서 저한테는 과분할 정도였으니까요. 예전부터 짝사랑하는 마음은 있었는데 성인이 되고 나서 화장하고 꾸미니까 정말 너무 예뻐져서 저랑은 잘 안 어울리겠다 생각하고 사귀는 건 포기했거든요. 그녀에 대한 마음을 접었었는데 이런 질문은 처음 받아봤습니다. 좋아하는 마음은 있었지만 그녀의 질문에 대답을 바로 못하고 멍청하게 서 있었는데 하필 그 앞이 숙박업소 간판이 번쩍이는 곳이라서 조금 상황이 이상하더라고요. 나 오늘 집에 안 들어갈래. 우리 여기 들어가자. 그녀의 말이 진심인지 장난인지 구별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때부터 갑자기 가슴이 뛰고 술이 확 깨면서 정신이 번쩍 들었는데 제가 얼굴만 빨개져서 아무런 대답도 못하고 있었더니 여자애가 업혀있던 제 등에서 내려서 손을 잡고 저를 끌더니 성큼성큼 걸어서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 전에 사귀던 여자애들이랑 이런 곳에 몇 번 와보긴 했지만 우리가 이런 관계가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여자애가 앞장서서 계산도 하고 저랑 같이 방에 들어왔어요. 방금 전까지는 기세가 좋았지만 막상 방에 들어와서 침대를 보는 순간 우리는 다시 어색해지기 시작했어요. 잠시 상황 정리를 하기 위해 멍하니 있다가 지금까지 여자의 손에 이끌려서 들어왔으면 이제부터는 남자가 먼저 움직여야겠다 생각하고 그녀의 손을 잡고 천천히 키스를 했습니다. 제가 갑자기 적극적으로 다가갔더니 살짝 당황했는지 뒤로 도망치다가 결국엔 다시 제게 붙들려서 키스를 받아주었습니다. 우리가 어릴 적부터 서로 알고 지냈지만 친구가 아닌 여자로 대한 건 그날이 처음이었죠. 정말 좋았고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그녀는 더 예뻤습니다. 뜨거운 시간을 마치고 나니 우린 서로 뭔가 부끄러워져서 얼굴을 마주보기 힘들었어요. 저는 갑자기 그녀의 어머님 얼굴이 떠오르면서 서둘러서 그곳을 빠져나왔고 그녀를 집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며칠 동안 서로 어색해서 연락을 안 했지만 며칠 전에 다시 만나서 술도 마시고 이번엔 제대로 키스하고 정식으로 사귀게 되었습니다. 남자랑 여자가 친구로 지낼 수 있는지 이젠 저는 모르겠어요. 친구일 때도 즐겁고 좋았지만 사귀는 사이가 되니까 더 좋더라고요. 아직은 손잡고 팔짱 끼고 걷는 게 어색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러워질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